안녕. 점심 대용 차전자피예요. 요즘 애들 집에 있어가지고 애들 점심 차려주느라고 막 이것저것 해서 애들 점심 차려주고 나 점심 먹으려니까 밥맛이 뚝 떨어졌어요. <laughs> 그 와중에 차전자피 한 잔 마시면 밥맛이 더 뚝 떨어지겠죠? 지금 시간은 2시 정도 됐고요. 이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애들 아까 밥 차려주다가 국에다가 가스레인지에다 불 켜놓고 깜빡 그냥 왔네. <laughs> 타는 냄새가 나서 깜짝 놀라서 나가봤어. 이제 저기 일하러 나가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밥은 식사는 됐고 차전자피만 한 잔 얼른 마시고 나가려고요. 어제 몇 킬로였죠? 어제 뭐 별 의미가 없었죠. 그리고 오늘도 뭐 애들 밥 차려주면서 이것저것 주워 먹었더니 뱃속에 뭐가 조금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지금. 그런 거 감안했을 때 92.9kg면은 양호하죠. 뱃속에 이것저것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, 그리고 지금 차전자피 마시고 이따 저녁에 한 잔 더 마실 거예요. 그러면은 내일 아침에 응가를 시원하게 보겠죠? 그렇게 해서 내일 저녁쯤에 식사를 안 하고 있으면 정확한 체중이 한번 나올 것 같아요. 내일 저녁쯤에 정확한 체중이 92.5kg 밑으로 떨어져 있겠죠? 그러면 오늘은 두 잔 챙겨 먹을 예상이에요. 지금 한 잔 먹고 이따가 한 저녁 9시, 10시쯤 그쯤 한 잔 먹을 것 같아요. 지금 한 잔 먹고 그리고 이따가 또 먹을게요. 자, 차전자피 그냥 본인 용량만큼 넣어주시고, 지금은 오후 2시고요. 이따 저녁 10시쯤 한 잔 더 먹으면서 영상 한 번 더 올릴게요. 또 보이차 300ml 눈금 잘 나와 있죠? 300ml. 물은 많이 드실수록 좋으니까 좀 더 넣어서 드셔도 좋아요. 그래서 잘 흔들어서 한 잔 드시고 물만 한 잔 더 드시고. 물 한 잔 마시고 물만 한 잔 더 이렇게 마셔주시면 땡이에요. 아주 쉽죠? 아, 시원하다. 지금 점심이라 그러는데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한 잔 먹었어야 되는데 출근 준비하는 것보다 애들 등교 등원 준비시키는 게 더 힘들어요. 바쁘고. 그래서 못 마셨어요. 그리고 바빠갖고 못 마셨고, 지금은 이제 점심에 시간 내서 한 잔 마시고 이제 나가보려고요.
참 쉽죠? 규칙적으로 챙겨 드시면 누구나 성공합니다. 정직형 차전자피 네이버에 한번 꼭 검색해 주세요. 네이버에 정직형 한번 검색해 주시고요. 구매, 문의, 상담, 복용법, 뭐 후기 연락 주십시오. 010-5711-0850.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자세히 나와 있고요. 저한테 전화 주시면 직접 통화나 문자, 카톡 하면서 상담 드리고요. 010-5711-0850 문자, 카톡 뭐 다 환영합니다. 연락 주십시오. 안녕!